안녕하세요. 이천이십 년 사월 오늘이 육 일이죠. 육 일 월요일 일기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 날씨는 맑고 화창했고요. 바람이 약간 불었던 것 같아요. 네. 뭐 주말을 잘 보냈고, 음, 오늘도 네, 그럭저럭 잘 보냈습니다. 네. 이게 조금 높은가? 뭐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아침 식사하고 책 읽고, 어, 오늘 부모님이랑 통화를 하려고 집에 전화를 했는데, 음, 안 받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통화는 못했고, 네, 이제 엄마랑 네, 문자만 주고받았고요. 음, 그리고는 영화 한 편 보고, 원래는 장을 봐, 보러 나갔어야 했는데, 어, 딱히 내키지가 않아가지고, <laughs> 내일로 미루고, 대신에 이제 오늘은 청소를 했습니다. 청소를 했어요. 네. 그리고 이제, 어, 방금 저녁 식사도 했고, 이제 불어 문법 공부를 하고 쉴까 생각 중이에요. 네. 지금 일곱 시인데 아직 그 서머타임이 시작돼가지고 아직 밖이 밝아요. 네. 어, 뭐 딱히 다른 할 말은 별게 없고. 네. 어, 프랑스는 이제 약간 사망자 수가 감소하고 있다고 하고요. 그래서 아마도 약간씩 좀 이제 이 락다운을 해제하려는 움직임을 보이는 것 같은데 과연 어떻게 될지 네, 모르겠고 미국에서 많은 사망자가 나왔다고 해서 참 이게 언제 끝날런지 어떻게 진행이 더 될런지 네, 참 걱정이 됩니다. 네. 저는 뭔가 어제부터 뭔가 이제 요즘에 많이들 읽으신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그냥 뭔가 이런 <laughs> 전염병의 시대에 맞게 이런 말 표현이 좀 애매하지만 이제 알베르 까뮈의 페스트를 읽기 시작했습니다. 아, 뭐 고양이도 잘 지내고 있고요. 잘 지내고 있고 더 뭐 할 말이 없으니 내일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